열왕기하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왕이 세 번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보낸지라. 셋째 오십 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오십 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오십 부장 둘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안녕하세요. 어, 나침반 바이블 열왕기 하 강의를 맡은 권혁승 교수입니다. 오늘 주제는 어, 엘리야의 마지막 사역입니다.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아하시야는 병이 들었는데 그가 병이 나을 것인가를 에글론의 바알세붑을 찾아가서 묻게 됩니다. 왜 그는 바알세붑을 찾아갔는가? 두 번째, 어, 세 차례의 오십 부장과 그의 병사들을 엘리야를 체포하라고 보냄을 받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오십 부장은 하늘로부터 불을, 불이 내려와 그와 그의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는 화를 당합니다. 그런데 세 번째 오십 부장은 그의 병사들과 함께 똑같이 어, 엘리야 체포 명령을 받았지만 그런 화를 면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에요.
엘리야는 아하시야 문제를 다루면서 무엇에 따라 행동을 하였는가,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열왕기하 아하시야의 죽음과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의 첫 두 장, 일, 이 장은 엘리야가 마지막으로 행한 두 가지 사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의 죽음과 관련된 것이고, 두 번째는 엘리사를 자신의 후계자로 세운 일입니다. 전자가 멸망으로 치닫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제시하는 것이라면, 후자는 선지자 사역을 통하여 역사의 방향을 바꾸려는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 두 가지는 열왕기하 전체 주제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내용입니다. 낙상사고를 당한 아하시야가 사신을 에글론의 바알세붑에게 보낸다는 내용인데, 열왕기하의 첫 시작은 아하시야에게 닥친 두 가지 위기를 소개합니다. 첫째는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한 정치적인 사건이고, 다른 하나는 다락 난간에서 낙상한 개인적인 사건입니다. 글쎄요, 정치적인 사건이 국가적인 거라면 낙상 사고는 개인적인 사건인데, 저는 이 두 가지가 어, 서로 따로따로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모압의 배반이라고 하는 위기를 만나서 거기에 골몰하던 아하시야는 다락 난간에서 떨어지는 실수를 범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편치 않고 여러 상황이 좋지 않은 가운데 실수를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어쩌면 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아하시야 아버지 아합은 바알 신앙을 이스라엘에 도입하여 영적 위기에 빠뜨린 인물입니다. 그러나 외형적으로 그런 정치적인 안정과 함께 경제적인 풍요를 안겨줍니다. 그가 통치하는 동안 이웃나라 모압은 그의 아버지 오므리 왕 때부터 해왔던 대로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칩니다. 성경 음, 내용은 열왕기하 삼 장 사 절에 나와 있는데, 모압 왕 메사가 이스라엘에게 바친 조공이 무엇인가를 소개합니다. 새끼 양 십만 마리의 털과 수양 십만 마리의 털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상당한 분량의 조공입니다. 그런데 이 아합이 죽고 난 후 아하시야가 통치하는 기간이, 기간 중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했고, 그런 사실은 천팔백육십구 년 디본에서 발견된 메사의 석비에 의해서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어, 이것이 메사의 석비 사진입니다. 어, 높이가 일 점 이 미터이고 폭이 육십 센티미터, 두께가 삼십오 센티미터가 되는 굉장히 큰 규모, 큰, 어, 규모의 석비인데, 여기에 모압왕 메사의 전승 업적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어, 그 내용 중에 이런 어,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소개하면, 나 디본인 모압의 왕 메사는 이스라엘로부터 해방된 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이 석비를 그모스, 모압의 신이죠, 에게 바친다. 나의 아버지는 삼십 년 동안 모압을 통치했고 나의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그리고 나는 그모스를 위하여 산당을 만들었다. 왜냐하면 그는 모든 왕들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었고 모든 원수들을 제압하게 해 주었기 때문이다. 어, 바로 이 내용이 이 아하시야 왕 때에 모압이 배반했다고 하는 내용과 내용을, 어, 증명해주는, 어, 그런, 어, 고고학적인 자료입니다. 어, 정치적으로 어수선한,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 아하시야는 다락 난간에서 떨어지는 낙상 사고를 당합니다. 대내외적으로 곤경에 빠졌다는 것이죠. 이에 아하시야는 사신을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보내서 자신의 병이 낫겠는가를 물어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에 이제 바알세붑은, 이 세붑이란 말이 파리라고 하는 뜻인데, 학자들은 이 바알세붑이 전염병을 옮기는 파리를 제압할 수 있는 신이다, 그렇게 소개합니다. 왜 아하시야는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 나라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을 찾은 것일까? 어, 제가, 어, 그 당시의 상황과 아하시야의 영적 상황을 놓고 볼 때 적어도 네 가지의 이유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기복적인 세속주의 바알 신앙에 깊이 물들어 있었기 때문이다. 아하시야의 아버지는 아합이고 그의 어머니는 이세벨입니다. 이스라엘의 바알 신앙을 들여와서 영적으로, 어, 잘못된 길을 가게 했던 성경에서 가장, 어, 하나님의 길을 벗어난 인물인데, 그의 아들이었던 아하시야는 바알을 찾아갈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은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어, 어떤 기도를 할 때에 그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해야지, 그것을 벗어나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질책을 받게 되는데, 본인은, 아하시야는 그런 하나님의 엄격한 기준에 자기가 미달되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간다고 하면 분명히 부정적인 답을 얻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바알세붑을 찾아가는데 그 바알세붑은 자신의 영적 상태와는 상관없이 긍정적인 답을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사신들에게 신에게 바칠 조공물을 듬뿍 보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호와의 존재를 알고 있었지만 실제 삶 속에서는 인정하지 않는 신앙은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무신론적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인물이 아하시야라는 것이죠. 어, 열왕기하 일 장 삼 절과 사 절은 엘리야가 사신을 통해 아하시야에게 전한 메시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나타나 아하시야가 바알세붑에게 보내는 사신을 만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여기 중요한 것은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나타나서 지시하셨다는 내용입니다. 엘리야가 사신들에게 전한 메시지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하는 질책이었고, 두 번째는 아하시야는 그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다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아하시야는 반드시 죽는다 하는 것이에요. 사신들이 아하시야에게로 돌아가는데 오 절 육 절, 오 절에서 팔 절 내용입니다. 엘리야가 전한 메시지를 전해들은 사신들은 가던 길을 돌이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로 돌아가는데 그들은 에글론으로 가라는 왕명을 어기고 중도에서 돌아간 것입니다. 그만큼 엘리야의 영적 권위에 완전히 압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엘리야가 누구인지도 잘 알지 못할 정도로 영적 문외한이었는데 엘리야가 보여준 이 영적 권위 앞에 그들은 어, 자신들의 원래 받았던 왕명도 어기면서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이죠. 어, 사신들이 엘리야가 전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왕에게 그대로 어, 전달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하시야는 그런 메시지를 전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사신들에게 물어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었느냐. 근데 사신들이 본 그대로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다라고 말을 하자 아하시야는 그가 엘리야임을 알아차립니다.
여기에 털이 많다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바알세아르는 털의 소유자라는 뜻입니다. 그런 점에서 엘리야는 실제로 머리와 얼굴에 털이 많았던 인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 털이 많다는 것은 실제로 털이 많이 난 것이 아니라 털옷을 입은 사람의 모습을 표현한 것이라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 털옷은 선지자의 전통적인 복장이었습니다. 스가랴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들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여기에 이 스가랴가 소개한 이 내용은 선지자들이 자기가 예언하는 거를 부끄러워하는 시대가 온다 하는 뜻인데, 그래서 이 선지자가 그 환상을 말할 때 그것을 부끄러워하면서 털옷을 입지 않는다, 자기가 선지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위장하기 위해서 털옷을 입지 않는다, 그렇게 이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선지자가 털옷을 입는 것은 어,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거는 어, 이, 이 속죄의 제물로 드린 짐승, 그 짐승의 껍데기, 이게 털옷이기, 털옷을 만드는 재료이기 때문에 선지자가 털옷을 입는다는 것은 속죄를 늘 지고 다니며 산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세례 요한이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다고 되어 있고, 그래서 요한도 엘리야처럼 선지자 복장을 하고 있었다, 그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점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시하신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신 말씀을 여기에 적용하면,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 그것은 곧 속죄의 털옷을 입고 선지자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의미하기도 하겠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하시야가 보낸 첫 번째, 두 번째 오십 부장과 그의 병사들을 심판을 받는다. 이게 구 절로 십이 절에 나와 있는데, 어, 자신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보낸 장본인이 엘리야인 것을 알게 된 아하시야는 그를 체포하기 위해서 오십 부장과 그의 예하 부대를 보냅니다. 그런 일은 세 차례나 반복되었습니다. 오십 부장, 오십 명의 부하를 거느린 지휘관이죠. 아마 우리식으로 말하면 소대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 소대가 한 사십여 명 된다고 하니까 어, 당시로, 어, 당시의 상황과 우리의 상황을 비교하면 어, 소대급 부대다. 그러니까 여기에 오십 부장은 소위 정도 되는 계급장, 계급의 인물일 거라고 보여집니다. 왕명을 받아 파견된 첫 번째, 두 번째 오십 부장, 그들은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인 줄을 압니다. 왜 그러냐 하면, 어, 그는 엘리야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어, 두 오십 부장 모두, 어, 엘리야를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어, 이 두 오십 부장의 잘못, 어, 그들의 잘못을 지적한다면 엘리야를 하나님의 사람으로는 알고 있었는데 그 엘리야의 권위보다 인간 왕의 명령을 더 우선시했다 하는 것입니다. 어, 이에 엘리야의 응답은 오십 부장이 지칭한 하나님의 사람과 연관된 심판 선언입니다. 어, 그 내용은 십 절과 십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사를 것이다. 이런 선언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십 부장과 그의 부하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불에 모두 살라지게 되는, 어, 그런 무서운 화를 당한 것입니다. 엘리야는 불과 깊은 연관이 있는 선지자였습니다. 제가 한 세 경우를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엘리야가 갈멜산의 여호와 제단을 쌓고 그리고 그 제단에 불이 내려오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엘리야가 쌓은 제단을 불태우는 그런 응답이 있었습니다.
어, 이 두 번째 나와 있는 오십 부장, 그의 병사들을 하늘에서 내려온 불로 심판을 했다 하는 것이고, 열왕기하 이 장에 소개되어 있는 마지막 승천할 때 불수레와 불말이 내려와서 엘리야와 엘리사를 갈라놓은 일이 있었는데, 마지막에도 어, 불수레 불말, 불과 관련된 어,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엘리야에게 있어서 그의 사역은 불로 표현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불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가운데서 들려오는 세미한 음성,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합니다. 어, 엘리야는 이세벨을 피해서 호렙산으로 도피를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과 마주하는데 강한 바람, 지진, 불이 지나간 후에 세미한 소리에 하나님 음성이 들려옵니다. 엘리야는 불을 통해 자신에게 주어진 영적 사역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세미한 음성의 하나님 말씀과 연관되어야 합니다. 사역의 수단으로서 불은 특정한 사람 엘리야에게 주어진 선택사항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에게, 엘리야에게마저도 불을 불로 표현되는 엘리야 사역 속에서도 여전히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사항입니다. 다시 말하면 엘리야가 불로 표현된 그의 사역은 밑으로 들어가면 세미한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를 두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은사가 다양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를 둔다고 하는 것은 모두에게 필요한 것이다. 말씀은 필수사항이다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에게 주어진 세미한 음성, 하나님의 말씀은 당시대 전체에게 영향을 주는 큰 흐름과 관련된 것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에 나와 있는데, 다메섹으로 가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으로 세워라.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세워라. 그리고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후계자를 삼아라. 이 가운데 세 번째 것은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마는 하사엘과 예후를 기름 부어 아람 왕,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는 것은 엘리사에게 넘겨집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에게 주어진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엘리사를 통해서이다. 그런 점에서 엘리야와 엘리사는 후계자임에도 불구하고 스승이 받은 말씀을 이룬 그런 그, 어, 아주 긴밀한 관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십 부장과 그의 병사들이 화를 면한 내용입니다. 세 번째 오십 부장은 앞선 두 오십 부장과는 달랐습니다. 그 역시 엘리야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앞선 두 오십 부장과는 달리 왕명보다 선지자의 권위를 더 우선시했습니다. 그가 엘리야에게 보내준, 보여준 태도는 세 가지로 정리가 되는데, 첫째, 그는 엘리야, 엘리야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립니다. 존경을 표한 것이죠. 두 번째, 자신의 생명과 부하인 오십 명의 생명을 귀히 보아달라고 간구합니다. 세 번째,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앞선 오십 명을 불태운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간구합니다. 오십 부장의 간구 속에는 자신만이 아니라 자신이 거느리고 있는 부하의 생명도 귀하게 여기는 신앙적 자세가 담겨 있습니다. 오십 부장의 기도는 즉각적으로 응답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부하, 자기와 부하들의 생명을 구해달라. 그리고 앞선 두 경우처럼 불이 내려와 화를 당하는 일을 면하게 해달라. 그게 응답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여호와 사자는 엘리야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왕에게 내려가라고 명령을 전달합니다. 오십 부장과 그의 부하들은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 심판을 모면할 뿐 아니라 엘리야를 데려오라고 하는 왕명까지도 수행하는 결과를 얻게 되었다 하는 것이에요. 세 번째 오십 부장은 앞선 역사가 전해주는 교훈을 잘 받아들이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앞서 이루어진 역사는 그 이후를 살아가는 자들에게 바른 지혜를 전달해주는 아주 중요한 통로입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갈까를 어, 가르쳐주는 지혜라는 것이죠. 엘리야가 아하시야에게 직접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십육 절입니다. 어, 하나님 여호와 사자의 명령을 따라 아하시야를 만난 엘리야는 직접 하나님 메시지를 그에게 전달해 줍니다. 그 내용은 앞서 사신들에게, 사신들에게 전달해 줬던 것과 똑같습니다. 상황이 바뀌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바뀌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이에요. 엘리야의 선언대로 아하시야는 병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임을 맞이합니다. 그는 오므리 왕가의 네 왕 가운데 가장 짧은 이 년 동안만 통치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아들조차 없어서 동생인 여호람에게 왕위를 물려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대에 아들이 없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큰 수치였습니다.
뭐 그런 점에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없었다고 하는 것은 어, 매우 사회적으로 수치스러운 일이었는데 어, 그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어, 그런 어, 그 만들어가는 출발점이 됐다고 하는 것, 하나님의 반전인 것이죠. 어, 하여튼 이 아하시야라고 하는 인물은 이렇게 마지막 생애를 보내게 됩니다. 어, 강의를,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적용할 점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하시야, 그는 왕으로서 바알 신앙에 치우쳐 있긴 하지만 여호와가 누구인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선지자인 엘리야를 찾아가는 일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가지고 있는 여호와 신앙의 기준에서 자기가 벗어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이론에 머물지 말아야 합니다. 실제로 삶의 삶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만약 아하시야가 엘리야에게 물으러 갔다고 하면 어쩌면 아하시야의 운명의 반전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여호와를 안다고 하면서 실제 삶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 이것을 우리는 신앙적 무신론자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역사 교훈의 바른 신앙과 지혜를 얻어야 한다. 어, 세 번째 오십구 장은 두 앞선 사건을 통해서 자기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어, 인식하고 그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야 선, 선지자를 엘리야로 선지자로 받아들이면서 왕명보다 선지자의 권위 앞에 먼저 어, 우선순위를 두는 그 결과로 어, 자신과 자신의 부하도 화를 면할 뿐 아니라 왕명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어, 결과를 얻게 되었죠. 어, 세 번째 살펴볼 적용은 우리가 선택할 최종적인 결정은 하나님의 뜻에 맞아야 한다 하는 것. 엘리야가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인데도 불구하고 아하시야와 관련된 사건 속에서 항상 여호와의 사자의 지시를 따랐다는 것입니다. 어, 저는 그런 점에서 우리가 많은 경험이 있고 지식이 있고 어, 그래서 내가 마음 어떤 어떤 경우라도 올바른 신앙의 선택을 할 수 있겠다, 그런 자만심을 가질 수가 있는데, 우리가 선택할 최종적인 결정은 항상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를 분별해야 한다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 이 강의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 강의 엘리야의 마지막 사역 가운데 후계자 엘리사를 세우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